자, 이천구 년식 아우디 A4 차량 입고가 되었는데, 자, 지금 후진을 넣었는데도 후방 카메라 전환 자체도 안 되고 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사제 후방 카메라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도 이런 증상이 나타나고 있는데, 일단은 원인을 먼저 찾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상 있는 부품 체크해서 교환하면 다시 후방 카메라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손잡이형 후방 카메라를 많이 사용하는데 지금 이 차량은 여기다가 후방 카메라를 뚫어서 작업을 했습니다. 아우디 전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작업한 거는 전문 샵에서 작업하신 게 아니라는 뜻이죠. 아, 참 난감합니다. 일단 카메라 점검하고 인터페이스 점검해서 이상 있는 부품 찾은 다음에 어, 저희가 다시 후방 카메라 잘 사용할 수 있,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작업하겠습니다. 자, 카메라도 깔끔하게 교환이 됐고요. 지금 보시면 이제 국산 카메라로 저희가 이렇게 교환을 했습니다. 원래 위치를 살릴 수밖에 없었어요. 워낙 구멍이 크게 뚫려 있어서. 자, 그렇게 됐고, 그 다음 인터페이스도 이상이 있어서 인터페이스까지 같이 교환을 했는데요. 자, 이렇게 인터페이스 후방 카메라 다 교환하고 나니까 아주 깔끔하게 네, 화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아우디 후방 카메라는 저희가 전문이에요. 뭐 원래 순정 후방 카메라 있는 차량, 또 순정으로 없는 차량, 어떤 차량이든지 오시면은 어, 점검하고 후방 카메라 교환, 뭐 인터페이스 장착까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